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다 엠비씨 충북.
지구를 살리는 학교 세 번째 시간 놀면서 실천하는 유치원 환경교육 영상 잘 봤습니다. 자, 이 자리에요. 또 저희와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선생님 모셨거든요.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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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충주 탄금 유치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최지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어, 오늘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방송 들어오기 전에 살짝 말씀을 나눴는데 옷장에서 예쁜 옷 고르셔서 오셨대요.
<laughs> 네. 네. 어, 너무 아름다우세요, 색도. 네.
네, 오늘 같은 날 입으려고 네, 쟁겨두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 좀 잘 부탁드리겠고요. 탄금 유치원이에요. 제가 또 듣기로는 탄소 중립 시범 학교라고 알고 있는데 좀 자세히 좀 소개해 주세요.
음. 어.
네. 탄소 중립 시범학교는 작년까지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운영되고 있었어요.
네.
근데
네네.
음.
올해부터 유치원이 포함되면서 유치원으로는 처음으로 탄금 유치원이 탄소 중립 시범학교로 선정되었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음.
와.
네.
탄금 유치원, 저희가 아는 그 탄금대 혹시 인근에 있는 유치원 맞나요?
아, 네네, 맞습니다.
오.
탄금 유치원은 충주에 있는 공립 단설 유치원인데요.
네. 네네.
네.
우륵이 가야금을 연주했다던 역사적으로도 아주 유명한 탄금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공립 단설 유치원이 뭐 저희가 아는 유치원하고 좀 다른 겁니까?
아. 음.
아, 아마도 어, 우리 아나운서 분께서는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
공립 단설 유, 아, 그러세요?
몰라요. <laughs> 네, 저 몰라요.
<laughs> 그럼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네.
어, 쉽게 말씀드리면 공립학교 개념으로 어, 초등학교처럼
네. 음.
네. 네.
중학교처럼 그런 유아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자, 지금 이 시간 너튜브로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뭐 궁금하신 내용 그리고 또 응원하시는 뭐 문자 있으면 저희한테 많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오늘 이야기 나누면서 놀면서 실천하는 교육이라는 그 제목에 딱 눈길이 갔거든요.
음.
유치원생들이라서 아무래도 그런 거겠죠?
음. 네, 맞습니다. 유아들에게 놀이란 삶이면서 생활이라고 하죠.
네.
현재 유치원 교육과정은 이천십구 년에 개정이 되었는데요.
네.
음.
유아 놀이 중심 교육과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탄소 중립 실천 교육도 어, 유아 발달에 적합한 다양한 놀이 형태로 이루어지는데요.
네.
예를 들어 자연물을 어, 찾아보면서 자연물 보물찾기도 하고요.
어.
한 번 쓰고 버려지는 그런 폐품을 아이들은 다양한 생각을 이용해서
네.
음.
어, 멋진 미술 작품으로 꾸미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즐거운 놀이로
네.
네.
아이들이 어, 실천을 하니까 탄소 중립이라는 개념을 어려워하지 않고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지금 저희가 들어도 이렇게 재밌는데 유치원생이라면 <laughs> 얼마나 더 재밌을까요?
재밌어요. 그러니까요. 아까 저희가 영상 좀 짧게 봤잖아요. 그때 정말 뭐 다양한 활동을 그날 하신 것 같은데
네.
음.
그때 뭐 교사 그리고 학부모, 아이들까지 다 함께 함께 한 거죠?
아, 네, 맞습니다. 그날은 학부모 공개 수업하는 날이었습니다.
오, 네네.
네, 탄소 중립 실천이 생활화가 되기 위해서는 반복적이고 일상, 일관적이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어. 네. 음.
유치원과 가정과의 연계가 무척 중요해요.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유치원에서 이루어지는 환경교육을 어, 아이들과 학부모님이 함께 경험해 보시는 그런 기회를 갖기 위해서 마련했습니다.
음. 네. 아, 좋죠.
네, 아까 그 영상에서 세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요.
음. 네.
네.
어, 버려지는 양말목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컵받침을
네.
어, 맞아요.
만들었는데, 네, 그 고사리 손으로 만들면 너무너무
봤어요.
아우.
아이들이 예쁘게 만들어요.
<laughs> 네.
그리고 쓰레기 분리배출을 게임으로 해서 그게 인기가 무척 많았고요.
네. 음.
네.
네네.
네, 나뭇잎 그리고 나뭇가지, 풀, 꽃 이런 열매들을 이용해서
음.
네.
아이들이 어, 멋진 나무 꾸미기도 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아까도 소개가 되었었는데요.
네.
저희는 충주시청 자원재활용팀과 연계해서 지속적으로 아이들이 모아놓은 투명 페트병, 우유팩, 그리고 폐전지 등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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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재활, 어, 자원과 이렇게 바꿔보는 경험을 하고 있어요.
어, 네.
음.
네, 그리고 이날 무척 뜻깊은 그런 캠페인도 했는데요.
어떤 캠페인인가요?
네, 학부모님들이 그냥 오시지 않고요.
네.
어, 장바구니에 투명 페트병을 모아서 오시면
네.
음.
유치원에서 준비한 지구지킴이 배지가 달린 작은 가방도
오, 아, 지금 사진 나오고 있네요.
저 가방인가 봐요.
네, 선물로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우와.
와.
아이들이 지금 저 모습은요,
네.
네.
폐 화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식물을 심는 작업이 있었는데요.
네.
네.
네네.
그날 아이들이 재배한 감자와 함께 선물로 드리는 그런 시간도
저거 감자인가요?
우와.
가졌습니다. 네, 감자에 대한 생각을 모은 이야기예요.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어머. 요즘 뭐 채소값도 많이 올랐는데
금자잖아요.
아, 네.
<laughs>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직접 가져가는 재미도 있었을 것 같고
<laughs>
네.
부모님도 좋아하셨겠어요.
음.
네, 맛있는 거 해먹는데요. 네.
네, 자, 이 지금 이 시간 정말 많은 분들이 또 너튜브로 함께하고 계신 듯합니다.
네.
자, 여러분의 응원 메시지 계속해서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는 우리 아이들 그리고 학부모님 반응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아,
탄소 중립 교육에 대한 반응이 어떤가요?
음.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부모님과 유치원에서 대면할 기회가 정말 없었어요. 그래서
네.
네.
아쉬움이 많았는데요.
네.
학부모님께서 이번에 탄소 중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자녀들의 교육활동도 보시고 유치원 환경도 살펴보시고 이렇게 아이들과 좋은 추억을 쌓게 되었다고 만족이, 만족도가 높다고 이야기해 주셨고요.
음. 네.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부모님과 함께 만들고 꾸미고 게임했던 시간들이 너무 신났다면서 매일매일 부모님이 유치원에 오셔서 함께 놀으셨으면 좋겠다고 <laughs> 그렇게
음.
<laughs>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네.
오, 그 정도로 와, 만족도가 엄청 높았던 그런
네. <laughs>
네.
어, 우리 아이들의 어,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요. 우리 또 탄금 유치원은요, 그날 활동을 뿐만 아니라 또 그 외에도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멋있게 또 재밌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음.
아, 네. 탄금 유치원은 어, 기후 위기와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어, 올해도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서 유아, 학부모, 그리고 교직원이 똘똘 뭉쳐서 자치활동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유아 자치활동으로는 매달 환경기념일을 중심으로 아이들과 함께 환경기념일에 대한 의미도 알아보고
음.
음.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그런 약속들도 정하고 실천을 해보는데요.
네.
네.
그 중에 하나로, 네, 그 중에 하나로 잔반 없는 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약속. 와.
네, 매일매일 점심시간이 되면 아이들이 빈 식판을 들고 와서 선생님, 저 몸도 튼튼해졌고 지구도 많이 많이 살렸어요.
네. 어머.
이렇게 외치는 아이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얼마나
어머머머.
네.
기특하겠어요.
아니, 우리 미진 씨도 밥 두 그릇 먹는데 하나도 안 남겨요.
아, 그렇구나. 칭찬해드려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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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소 중립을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시니까 저도 항상 그런 마음으로
음.
어, 실천하고 있어요.
식판을 남기지 않습니다.
네.
네. 뭐 또 있습니까?
네, 그 밖에도 어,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을, 있을 테지만
네.
네.
저희들이 특별히 아이들 모두 의견을 내서 만든 것들이 있어요.
네.
네네.
어, 코로나십구로 많아진 종이 타월을 사용하게 되면서
네.
음.
어, 이렇게 하면은 너무 아깝고
음.
아, 맞아요.
어, 네, 이거 어떻게 하나 하는 아이들 고민이 있었고요.
어. 네.
네네.
그것을 바탕으로 한 번 더 바구니를 만들었어요.
한 번 더 바구니가 뭐예요?
네, 손을 씻고
네.
네.
씻고.
닦은 종이 타월을 말립니다.
네. 아, 버리지 않고요.
음. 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바구니에 담아서
오. 네.
네.
모았다가 누가 우유 쏟았어요? 그러면 그쪽도 닦아주고 여기가
아.
어머.
더러워졌어요 하면 청소하는 이렇게
오.
네.
용품으로 재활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왜 그런 거랑 같네요.
네.
물티슈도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음.
음.
아니라 한 번 이렇게 빨고 다시 쓰는 거랑 좀 비슷한 거네요.
아, 맞아요. 네, 네. 아, 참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래서
네.
네.
한 번 더 바구니를 정말 애지중지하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와, 아이도 좋네요.
네.
그리고 뭐
네, 또 있습니까?
어, 그리고요. 뭐 이 밖에도 무척 많을 테지만 저희 학부모님들이 학부모 동아리를 구성을 해서 학부모님들이 어, 플로깅도 함께 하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어, 숲 체험도 하시면서
음.
네.
자연과 친화적인 그런 경험을 통해서 아이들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계시고요.
네.
그다음에 교직원들도 매달 말에 함께 모여서 교직원 스스로가 지켰던 탄소 중립을 위한 그런 실천 방법들을 공유를 하고 있어요.
네네.
네, 그렇게 공유를 하면서
네.
음.
아, 저기 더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의지도 생기고 참여와 소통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선생님이 이제 솔선수범하시는
진짜
아,
거죠.
대단하십니다.
네, 멋지십니다.
네. 본보기가 되어주고 계신 거잖아요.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 자, 아이들이 좀 잘 배워서 가정에서도 이렇게 좀 연계가 됐으면 좋겠는데 어떠세요?
음.
이렇게 말씀 들어보면.
어, 아이들이 집에서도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하는 모습들을 부모님들께서 사진으로 이렇게 보내주십니다.
음.
그럼 그 보내주신 사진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네.
네.
다시 보여주고 어, 너희들이 이렇게 실천을 잘하고 있구나라고 이야기를 하면
음. 네.
음.
너무너무 좋아해요. 근데 그걸 영상으로 만들어서 유치원 현관 앞에 대형 스크린으로 또 이렇게 소개를 하면 앞으로도 더 지키겠다고 노력하는 아이들도 많고 실천하는 아이들이 많아졌다는 소식도 부모님들이 연락 주시고 있어요.
어. 네. 네.
네.
음, 그렇군요. 어, 그거 지금 뭐 들고 오신 거 좀 뭐 소개해
네.
어, 뭔가요?
주시죠.
네, 바로 이건데요.
네.
네.
어, 탄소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그런 수첩입니다.
네. 네, 뭐 스티커도
아.
네.
붙여져 있고요.
지금 뭐 초록꿈 칭찬판이라는 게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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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요, 아이들이
네.
네.
유치원과 그리고 가정에서 지킬 수 있는 약속들을 스스로 정했습니다.
우와.
음.
네, 그렇게 정한 약속을 부모님도 칭찬해주고 교사도 칭찬 도장이나 스티커를 통해서 이렇게 칭찬을 받으면 탄소 포인트가 올라갑니다.
네. 네.
그러면 그렇게 올라진, 어, 탄소 포인트에 대한 선물도 받아보고 이 학기 때는 이걸 이용을 해서 업사이클링 캠프에도 활용을 해볼 그럴 예정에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되는데요. 지금
네.
네.
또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 학부모님도 우리 학생들, 유치원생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탄금 유치원은요, 탄소 중립 시범 유치원이라는 시범 학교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가정과 지역사회에 연계하여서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한 교육을 꾸준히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 적극 협-, 협조해 주시는 우리 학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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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쯤 우리 아이들이 이 방송을 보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탄금 유치원 친구들.
와, <laughs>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친구들이 가족들과 선생님과 함께 탄소 중립을 위해 열심히 실천해 주어서 너무너무 기특하고 고마워요. 우리 앞으로도 멋지고 훌륭한 지구지킴이가 되어봐요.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기후 위기에 있는 하나뿐인 지구에서 어, 탄소 중립은 이제 현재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꼭 이루어야 할 절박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아이들이 초록지구에서 행복한 꿈을 펼치며 신나게 지낼 수 있도록 나부터 먼저라고 생각하고
네. 음.
네.
어, 어, 뭐지? 음.
나부터 먼저라고 실천하고.
<laughs> 나부터 먼저 시, 시작하고
네.
음.
생각하고 그리고 어, 실천하는 그런 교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지구를 살리는 학교 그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충주 탄금유치원 최지혜 교사랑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다 엠비씨 충북.